자, 오늘은 한국 불교에서 석가모니 부처의 탄생일로 기념하는 불기 2568년 음력 4월 8일이고 양력으로 5월 15일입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 각 사찰마다 오늘 아마 부처님 오신 날 기념 법회를 하게 될 겁니다. 자, 부처라는 것은 깨달음을 얻어서 인도에서 싯다르타라는 태자로 태어나서 지금은 이제 이 한자로 썼기 때문에 우리는 석가모니라고 부르고 고타마, 뭐 고타마라고도 부르고 고타마 붓다, 뭐 가우타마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요. 눈을 떴다. 말하자면 우주의 이치와 원리를 알고 생사의 이치를 알아서 인간으로 태어났지만 이제 부처가 돼서 그분을 기념하는 법회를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저기 관욕대라는 곳이, 관욕대에 꽃을 꽂고 저기에 아기 부처를 이제 모셔놓고 탄생 법회를 하는데, 부처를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역사적인 부처가 있고 신앙적인 부처가 있거든요. 자, 역사라는 것은 기록에 남겨진 것을 토대로 해서 학자들이 이제 연구를 해서 아, 이것이 부처님의 근본 사상에 가깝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죠. 근데 신앙적이라는 것은 믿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학자들이 분석하는 그런 사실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어떤 설화적인 거, 전설적인 거 이런 것도 많이 있거든요. 자, 그럼 저 석가모니가 태어나자마자 7걸음을 걷고 오른쪽 손을 하늘로 딱 뻗어서 저 손가락 보시면 두 번째 손가락을 탁 피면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 이렇게 말했대요. 자, 근데 이것은 사실은 역사적인 사실이라기보다는 신앙적인 믿음을 체계로 해서 의미를 전하기 위해서 그런 설화가 전설 같은 말이 생겨났다. 그러니까 하늘 위나 땅 아래나 내가 가장 존귀하다, 이런 의미로 천상천하 유아독존. 여러분들이 이제 꼭 불교를 안 믿어도 대부분 그런 용어들을 아는 사람들이 많죠. 그리고 삼계, 이 삼계가 모두 다 고통스러운 이 삼계, 욕계와 색계와 무색계, 이렇게 해서 이제 삼계라는 것을 만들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다 욕계예요, 욕계. 근데 색계는 정신적인 세계지만은 아직 육체적인 욕망을 갖고 있는 거, 뭐 이런 세계. 그리고 무색계는 둘 색계와 욕계와 색계의 모든 욕망을 벗어난 완전한 정신의 세계. 요 삼계가 근데 모두가 다 고통스럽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 삼계의 모든 고통받는 이 중생을 내가 편안케 하리라 해서 천상천하 유아 독존 일체 계고가 모두 이 세상의 모든 고통을 내가 편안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했대요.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다. 이거지. 사람이 태어나자마자 어떻게 일곱 걸음을 걸어서, 그죠? 손가락을 오른쪽 손을 왜 들었냐면 그 당시에는 인도에는 왼손은 좀 불결하다 이렇게 여겼고 오른쪽을 신성시했기 때문에 이제 오른손을 들어서 그렇게 했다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근데 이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의미를 바르게 알아라 이거죠. 의미. 자, 그 당시에는 원래 인도라는 역사는 상당히 오래됐는데 그게 처음에 인도에서 이 석가모니는 기원전 한 500년쯤으로 이제 보통은 뭐죠? 그 연도는 학자마다 약간씩 또 다르기 때문에 100년 이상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정확히 이 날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지금 오늘을 탄생 기념법회로 거행하니까 우리도 오늘을 탄생 기념법회로 알고 또 불법을 전하는 하나의 의미로 이걸 받아들인 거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여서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 뭐냐면 왜 그 석가모니라는 이 탄생, 석가모니가 탄생해서 일곱 걸음을 걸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느냐. 그러니까 그 의미를 바르게 깨달으시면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인도의 브라만교라는 게 신을 경배하고 신을 우상화시켰는데 그 후에 기원전 1000년에서 800년 정도에 이제 우파니샤드라는 그런 게 생겨났어요. 우파니샤드 시대인데 그때는 내 마음에, 인간의 마음에 다 신성이 있다. 말하자면 저 외부에 있는 하늘나라에 어떤 신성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마음에 다 신성이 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찾기 위해서 명상을 하고 수행을 했는데 이 부처의 법은 뭐냐면 내 마음이 바로 부처님이다. 이거야. 내 마음에 불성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부처될 성품이 있다. 그러니까 구원을, 인간을 구원하는 것이 하늘나라에 있는 어떤 신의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고 내 스스로 나를 구원한다. 말하자면 내 마음에 있는 이 불성을 내가 찾게 되면 바르고 참된 나의 일대사를 알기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는다. 자, 여러분이 근데 구원이라는 것이 그게 기독교의 용어가 아닙니다, 원래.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책 같은 걸 안 보는 건 아니고 가끔 이제 새로운 학자들의 어떤 이론들, 논리들을 조금씩 봐보면 구원이란 용어는 원래 불교에서도 나를 구원한다. 말하자면 기독교적인 용어가 아니고요. 불교에서도 다 사용할 수 있는 용어다. 이래서 자기가 자기를 구해라는 거지. 자기가 자기를 구해야 된다. 자, 이런 의미에서 그 탄생계라는 게 설해졌다는 것을 좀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관욕이라는 거를 여러분이 이것은 제 법입니다. 제가 스스로 깨달아서 제가 여러분한테 설하는 것이다. 어떤 책에서 본 것이 아니다. 근데 많이 제가 누누이 많은 말을 하죠, 사실은. 자, 인간이 태어나는 것은요, 어머니의 양수를 깨고 태어나고, 우리가 죽을 때는 다시, 그러니까 태어날 때도 물을 거쳐서 태어나고요, 죽을 때도 물을 거쳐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종교를 보시면 이 죽어서 가는 세계는 우리는 저승의 강이라는 걸 만들어 놓고 그 강을 건너서 이제 가는 거야. 그러니까 탄생도 마찬가지야. 탄생도 어머니의 이 양수를 깨고 태어난다는 건, 그러니까 물이 생명의 바로 본체고 본성입니다. 이게 본체. 그러니까 인간의 몸은 원래 의학적으로도 70% 이상이 다 물로 이루어졌다 그러거든요. 이 원소가. 그러니까 물이라는 거, 인간의 본체, 인간의 본성을 깨달으면 여러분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 일대사 인연을 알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저 관욕이라는 건 단순한 의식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의 마음에 있는 그 생명의 본체, 그 본성, 그것을 불교에서는 불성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불성. 부처님의 성품이 될 수 있는 마음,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 저 탄생물을 저기다 모셔놓고 여러분이 관정이죠. 여기 정수리에다 물을 부어서 목욕을 시킨다. 깨끗이. 우리가 이제 단순히 알고 있는 거는 이제 탄생을 했으니까 깨끗이 목욕을 시킨다. 그래서 목욕시키는 의식이라고 해서 관욕이라고 부르는데, 관욕에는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자기의 본성을 회복해라. 네 마음에 있는 참된 너의 마음의 본체를 회복해라. 그러니까 저기서 관욕식을 하는 것인데, 여러분이 매일매일 관욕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들 세수도 하고 샤워도 하죠. 그죠? 그게 다 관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머리를 깎는 거. 자, 머리를 깎는 게 스님 되는 사람들만 삭발하는 게 뭐, 그 삭발 의식이 아니고요. 여러분들도 미장원이나 이런 데 가서 머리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뭐예요? 여러분의 심경의 어떤 변화가 오고, 그죠? 기분 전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머리 깎잖아요. 그죠? 미용실 가서 뭐 파마도 하시고, 남자분들도 머리 깎고, 그게 바로 관욕입니다. 관욕이라는 게 때 빼고 광내라. 이 몸에 있는 때만 벗기고 얼굴에 세수하는 것만이 관욕이 아니고 그렇게 머리 하는 것도 다 관욕인데, 자, 여러분은 매일 세수하시면서 관욕의 의식을 행하지만 본성을 회복하지는 않는다 이거지. 근데 그것을 깨달으면 여러분들이 왜 세수하냐? 아침에 일어나서 왜 세수해? 그리고 왜 목욕해? 사실은 여러분이 보시면 아주 옛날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매일매일 안 했을 거예요. 세수도. 왜? 그때는 그런 환경도 열악하고 언제 매일 세수했겠어요? 그죠? 목욕도 어떻게 매일 했겠어? 지금이야 목욕탕도 생기고 물도 지금 사실은 수도 탁 틀면 나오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이거 세수도 잘하는 거지. 근데 우리가 뭐 아프리카라든지 이런 열악한 환경에 가면 분명히 세수 못합니다. 그죠? 며칠씩 안 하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미 때가 찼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때 빼고 광내는 의식, 때 빼고 광내라 그랬잖아요. 때 빼고 광내는 의식을 하시는 건 뭐냐면 여러분의 본성 안에 있는 그런 신성한 불성의 마음을 되찾아라 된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일대사를 아는 것이고 여러분의 몸이 이게 자연과 같아져야 돼요. 자연. 아시겠어요? 이 몸은 자연하고 다른 것 같잖아요. 이 육체는. 그죠? 근데 이 몸은 수행을 한다. 그리고 본성을 회복해 가는 것은요, 내 몸이 자연하고 자연의 에너지를 받아들이고 순환시키고 이런 형태로 바뀝니다. 내 몸이. 그러니까 우리가 사계절의 순환처럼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이 계절의 순환처럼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그런 기운을 느끼고 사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참되고 바른 그 마음의 실체를 깨닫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 관욕이라는 것은 대단한 의식인데, 그리고 저기다 왜 꽃을 꽂냐면은, 자, 꽃은 단순하게 이쁘다 이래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연이기 때문에 그래. 자연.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온 것은 문명이라는 것은 말하면 오염된 마음이에요. 사실은 문명을 산다는 거. 여러분이 태어나서 이 세상을 사시면서 왜 마음대로 못하겠어? 그것은 바로 적응해서 그래. 이 세상에 태어나서 여러분들은 여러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고 싶은 말도 못하고 이렇게 참고 사는 그런 형태가 돼 있잖아요. 근데 자연의 마음은 뭐야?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 그러니까 자연하고 제일 가까운 게 뭐냐면은 바로 꽃이라든지, 그죠? 저런 게 다 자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속인들이 보시면 그 신당에다 왜 꽃을 맨날 꽂아놓고 조화로도 해놓죠. 조화. 가짜 꽃으로도 해놔. 그거는 뭐야? 자연의 순수함을 되찾아라. 그것이 바로 신이란 소리예요. 원래 신은 어디서 있는 것이 아니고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오는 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아니고 바로 마음에 있는 그 순수성 자체가 바로 자연의 신인데 그것을 외부에서 찾고 있단 말이에요. 왜? 모르니까. 내 마음에 그런 것이 있다는 걸 모르니까 어디 산에 가면 있는지 알고 강에 가면 있는지 안다 이거지. 그러니까 저기 탄생물에다 꽃을 꽂는 거는 단순하게 아름다움을 위해서 저 탄생물한테 꽃공양을 하는 것이 아니고 부처님한테 꽃공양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 꽃공양을 하는 의미 자체가 이미 아, 나는 자연과 가까워진다. 자연의 마음을 되찾겠다. 자, 그래서 저기다 화분을 <laughs> 공양하신 분 왜 그랬겠어요? 다 그 이유다 이거지. 그냥 한 것 같지만 그 화분을 공양할 때 나는 이미 자연의 이 순수한 나를 되찾고 싶다. 이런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불기 2568년 부처님 오신 날에서 오신 날 법회 저 관욕 탄생불에 꽃공양하는 의미를 잘 아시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항상 제가 말하는 것은 물불을 가려야지만 된다. 물불. 여러분이 물불을 가리지 못하면요, 지금 이 세상이 왜 혼란스러운지 아세요? 물불을 못 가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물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참된 나의 본성의 마음이고 본체의 마음, 순수한 마음이야. 근데 여기 보시면 불이 있어. 촛불을 켜놨잖아요, 저기다. 그죠? 근데 앞에는 뭐가 있어요? 닭이물. 저게 차 다자를 쳐서 원래 뭐 차를 마시는 의식이 변질돼서 물을 올리는 뭐 저런 의식으로 바뀌었다는데, 그게 아니고 저기에다가 물을 떠놓는 거는요, 물이 뭔지 깨닫고 저기다 촛불을 켜는 건 촛불의 의미가 뭔지를 깨달으라고 저거 켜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물불을 가려라. 그러니까 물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본성의 마음이고 부처의 마음이고요. 저 불은 뭐냐면 신이에요, 신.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신을 믿는 종교라는 것은 원래 나중에 생긴 겁니다. 원래 그러니까 물의 신앙, 본성을 회복하는 물의 신앙이 먼저 있었던 것이고, 그 다음에 생긴 게 불의 신앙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불은 인간이라는 우리 여러분들은 다 물불이 다 내 몸에 다 물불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불의 합작품, 기운기와 신령한 신을 다 갖고 있는 이 기신의 몸이다 이거예요. 내 몸이 기신 기자가 아니고요, 기운 기자의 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인간이라는 것은 단순한 이 유기체를 갖고 육체를 갖고 여기에 정신이 들어와서 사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이 육체는 이미 자연의 육체가 되면은 마음, 그러니까 정신의 육체하고 똑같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지금 왜 혼란스러우냐면 물불을 가리지 못하기 때문에, 자, 부처의 본성인 불성, 순수한 마음의 여러분의 그거를 꼭 불교라는 부처님의 종교라는 의미로 보시면 안 되고, 불법, 부처의 법은 이 우주의 이치 원리를 따르는 거기 때문에 그 불성, 여러분의 마음에 있는 순수한 본성의 마음, 불성, 그것이 바로 부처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리고 신이라는 것은 있잖아요. 신이라는 것은 만가지 신성을 가졌어요. 만가지가 있잖아요. 만신이라 그랬어요. 만가지 신의 성품을 인간은 가졌는데 그것이 어떤 성품이 여러분한테 왔느냐에 따라서 그 능력을 갖고 사는 것이다. 근데 기신이라는 게 있어요. 기신. 그러니까 죽어서 자연의 세계로 돌아가지 않은 기신 기자를 쓰는 기신들이 에너지의 형태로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거는 존재론하고는 잘 다르지만, 근데 여러 인간의 마음이 그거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처의 본성의 순수한 마음과 그 신성의 마음, 신성의 마음도 이제 높낮이가 있기 때문에 상품, 높은 마음, 중품, 중간, 하품 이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또 마음이 막 변동이 오고, 근데 귀신기, 돌아가지 않은 에너지를 가진 귀신기의 마음이 오면 여러분이 육체적 질병이 오고 마음의 변화가 오고 정신적인 문제가 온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신이 들렸다는 것 또한 병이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도 완성체가 아니고요. 그 안에 뭐 좀 높은 상품이라면 모르지만 뭐 중품, 하품 정도에는 그런 게 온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 자체, 여러분이 육체를 갖고 사는 것 같지만 그 육체 안에는 여러분의 마음의 에너지가 있고 그 에너지의 부조화가 오면 여러 가지 마음의 혼란이 오고 몸에 병도 오고 그런다 이거지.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물불을 가리는 마음으로 그것을 위해서 수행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행이라는 것은 지식적인 체계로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본인이 체험해야 돼요. 책을 보는 것은 여러분이 이렇게 인쇄물이 있기 때문에 공유로 볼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책을 또 봐도 이해하는 건 다르죠. 그죠? 내가 이해하는 거랑 또 다른 사람이 그래도 그 공통된 걸 갖고 얘기할 수 있는데, 수행을 통해서 도달하는 것은 이 책에다 물론 써놓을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써놓지만 다 써놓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것은 체험하고 내가 느껴야지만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마음을 내가 마음대로 조정한다. 내 마음의 주인공이 돼서 내 마음을 내가 쓴다는 것은 결국 뭐냐면 내가 그걸 알아야죠. 사용 방법을 알아야죠. 그죠? 여러분이 운전을 하는 것은 운전을 배워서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 근데 그것도 나중에는 진짜 뭐 머리로 저기 여기서는 요렇게가 아니고 몸에 그냥 탁 체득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기도 모르게 되는 거잖아요. 무의식적으로 뭐 어떤 돌발 상황 왔을 때 딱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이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마음도 여러분이 사용을 하시려면 내가 마음을 사용하는 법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용하는 법은 뭐냐면 결국은 수행을 통해서 얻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이 수천 년 동안 지속되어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명상법이라는 것. 근데 여러분이 실제로는 명상은 가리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명상은 이론적으로는 있잖아요. 이론. 집중을 하고. 그게 이제 요가에 이제 나오는 거. 마지막 8단계에서 마지막 다라라라 집중을 하고, 드야나가 이제 명상이고, 그 다음 삼매야, 삼매해야 된다 이랬거든요. 근데 그것은 실제로 해석할 수 없는 거라는 거지. 진짜로 학문을 한 사람은 그것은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상태. 그러니까 집중과 명상과 삼매에 든다는 것은 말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어떤 상태에 이르렀다, 도달했다. 그럼 여러분이 지금 도달했다면, 자, 내 이 화광법통이 그 단계에 도달했다. 근데 여러분한테 아, 난 이 단계에 도달해서 보니까 이래, 이렇게 설명해도 모른다는 거지. 왜? 내가 자기 상대방이 도달해야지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수행을 하고 여기 오늘 이렇게 앉아서 법회를 하시면서 이렇게 관욕도 하고 또 법문도 듣는 것도 다 수행이거든요. 사실 수행은 내가 혼자 앉아서 고요하게 맨날 이렇게 집중하고 명상하고 이런 것만이 아니고요. 이 행위 자체, 말하자면 이 사찰에 와서 보시하는 것도 내가 수행을 하는 것이고 여기서 뭐 봉사를 하는 것도 그러시고 이 모든 게 이 자체가 이미 수행을 하고 계신 거다 이거지. 그 단지 알아차리지 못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 내가 지금 수행하고 있고 오늘도 이 도량에서 내 마음의 업장이 어느 정도 소멸되고 뭔가 본성이 회복된다. 자, 이런 거를 아실 수 있을 수도 있지, 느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모를 수도 있지. 그러나 보세요. 낙숫물이 바위를 뚫는 거는 한 번에 탁 뚫리는 게 아니고 그 조금씩 조금씩 계속 그 물이 떨어지다 보면 언젠가, 그죠? 몇 개월이 걸릴 수도 있고 몇 년이 걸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탁 뚫리듯이 여러분의 업장이 가져온 게 다 다르시다 이거지. 재주도 다르고. 그러니까 그것이 그 업이 다르기 때문에 그 업을 녹이는 방법도 다를 수 있고 또 그 업이 녹아내리는 시간도 똑같지 않다 이거지. 일정치 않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빠르고 어떤 사람은 느리다. 자, 이런 거를 아시고 오늘 이 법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작년보다 카드 읽을 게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조금 업장이 이 화광법통이라는 사람의 업장도 작년보다는 좀 녹았고 오늘 오신 여러분들의 업장도 좀 녹았다. 그래서 오늘 법회를 잘 무사히 마쳐서 감사합니다. 자, 마치겠습니다.